이번은 나 형용사 시간입니다. 일본어에는 형용사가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로 끝나는 이 형용사와 오늘 배울 나 형용사입니다. 명사를 수식할 때 나라는 단어를 중간에 넣어야 한다 해서 나 형용사라고 합니다. 지난번 시간과 동일하게 뭐뭐 읍니다 라고 하고 싶을 때는 です를 붙이면 되고요. 명사를 수식할 땐 가운데 나를 넣으면 됩니다. 자, 그럼 연습해 볼까요? 음식, 食べ物, 좋아함, 好き, 좋아하는 음식, 好きな食べ物, 좋아합니다. 好きです. 그럼 이번엔 좋아하는 음식은 치킨입니다 라고 일본어로 말해볼까요? 꽃, 하나, 예쁨, きれい, 예쁜 꽃, きれいな花, 예쁩니다. きれいです.